이걸? 아, 이게, 이게 확실히 근데 같이 하니까 재밌다. 총을 한 발도 못 쐈지만 재밌네.
<coughs>
한 발도 못 쐈지만.
아, 아까 쏘신 거 아니었어요?
아니, 쐈죠. 쐈는데 맞은지 정확하게 못 봐서.
아, 맞았어요. 제가, 제가 못 맞췄는데 피 튀긴 거 보니까 맞춘 게 분명해요.
오. 아, 명중 보상 있었다고요? 열. 한 발 맞췄어? 아이, 뭘 또 그걸 굳이 한 발이라고 강조를. <laughs> 가죠. 이거 레이밍님도 후반까지 같이 살고 하면 진짜 일 등 할 수 있겠다.
그쵸?
저는 거의 지금 하루살이 수준인데 삼 등 한 거 보면.
그 낙추님 되셨구나.
아, 그러게요. 신기하다. 맞췄네. 그러니까요. 엄청 잘해, 다들. 낙추님이 캐릭터를 괜히 요한나로 꾸민 게 아니었어. 거의 탱커 아닙니까? 막 돌진하시는데 탱커인 줄.
장난 아니었어요.
어, 상남자 탱커인 줄.
자, 적을 안 무서워하시고 잘 잡으시더라고요.
응, 대박. 돌진남.
어,
또 잡혔다.
배틀그라운드가 매칭 속도가 빨라서
맞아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 이건 이제 한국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중국도 하고 대만도 하고 일본도 하고 아시아 다 하니까.
그쵸?
아이고, 뭐지? 나보고 배그하지 말라는 건가? 또 튕겼네?
어, 진짜요? 이거 나갈까요? 나가면 같이 할 수 있나?
그,
나가서 네, 다시 하면 돼요.
어, 그럼 나가죠.
아이고, 네, 죄송합니다.
로비로 나가기. 아니에요.
네.
세나리오스님 하예요.
이렇게 랭크는 의미가 없어서.
아니, 그 준비 거기에선 나가도 그건 안 떨어져요.
그렇죠. 그리고 어차피 랭크가 의미가 없더라고요. 어, 그 기록이 전부 다 초기화가 돼갖고,
아, 아.
컴에 배그가 돌아가냐고?
그러니까 엠엠알을 뭐 보정해주는 것도 아니고.
네. 저 컴퓨터 그래픽카드랑 다 업그레이드 했잖아요, 세나리오스님. 방송 안 키면 프로모로도 돌아가. 근데 방송 키면 렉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배그는 프로빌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던데.
아, 콜옵이 좋은데 최적화가 안 돼서 렉이 나니까 그렇지.
응. 음.
프롭이 예뻐요, 게-, 게임이.
맞아요. 확실히. 피씨방 컴퓨터로도 잘 안 돌아간다고? 아, 진짜요?
숙이님 컴퓨터면 웬만한 피씨방보다 사양 좋을 텐데.
이번엔 시청자분들이 잘 알려주셔가지고.
씨피유도 좋으시고.
자. 와, 저 사람 올라갔어.
아, 컨트롤 C, 아니, 아, 뭐 컨트롤에 점프랑 스페이스랑 C를 같이 누르신 다음에 점프가 되면 앞에 누르시면 돼요. 어려워요, 되게.
아, 안 된다.
연습을 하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번에 어디로 갈까요?
옆에서 가니까.
찍어주세요. 내릴게요.
팜은 멀어서 안 될걸요?
그럼 어디로 가요?
수, 수중도시?
되려나?
여기?
수중, 수중도시 가죠? 뭐 한 팀 정도 내리겠죠.
어차피 한 팀은 페어리스타님하고 나, 그 뭐지? 숙님이 다 해주실 거고.
내려요?
네.
네네.
옆에 있는 이상한 데로 가시면 안 돼요.
네.
루인, 루인스로.
거긴 지옥이에요.
<laughs>
파티가 루인데요.
어허. 아, 여기 이래가지고 수중도시구나. 어, 한 두세 명
한 팀.
한 팀 내린다.
있는데?
한 팀 내린다.
응.
한 팀 내리는데 위치가 애매해서, 어, 이길만 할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총 찾았다.
나부터 찾자고? 나는 빠루부터 찾을 거야.
어, 어, 어.
어, 우리 다 여기고 페리스님 혼자 저긴데?
저는 총을 먹었어요.
아, 네.
무적이에요. 근데 적이 없네.
아니요, 거기 세 팀, 세 명 내렸는데?
네, 다 숨었어요.
아. 왜 이렇게 여러분 저 총을 못 찾아? 어머, 저 총을.
오, 나이스.
헐, 대박.
한 명 다운.
어, 연막탄 주웠다.
구해주러 오면 죽일게요.
아니, 여러분, 저는 이렇게 총을 못 줍죠? 어, 여기 있다. 엠 십육 있다. 드디어. 낙주님 가방에 있어요?
여러분, 무서워요.
한 명 기절?
오, 나이스.
무서워요.
오, 얘 우지 있었네.
얼른 갈게요. 나 안 넘어가죠. <laughs> 그러니까요. 가방이 없어서 총알을 못 줍는다.
오케이, 사망.
나이- 나이스.
나이스. 아니, 뭐 의료병이라고 하시더니 엄청 잘 쏘시네.
아유,
원래 의료병이 가장 세요. 힐하면서 치, 힐하면서 총 쏴서.
그렇구만. 이걸 보스, 여러분 가방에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적 소리가 들리는데?
한 놈 기절?
오케이. 오케이, 사망.
어, 일로 하나, 한 명 더 썼는데?
한 명 남았네요. 그쪽으로 이동 좀 저도.
네. 엄청 잘하신다. 또 잡았어요. 근데 모랄레스는 왜 그러냐고?
아, 무서워.
걔는 총 없어. 불쌍한 모랄레스.
어디지? 오케이.
가방이 없어.
이 집 문이 열려 있어요.
그 옆집이요?
네네.
옆집이면 모르겠는데 조심조심.
다 열려 있거든요.
어, 깜짝이야.
한 명 남아 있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네.
일단은 네, 낙충이 거기 제가 갔다 왔어요.
어, 개머리판?
자, 이제 여긴 아이템을 먹는 곳이죠.
어, 낫이다. 여러분, 낫을 주웠어요. 여기 석유도 있다. 기름. 나 파밍이 망했다고? 아니에요, 여러분. 배낭 방금 주웠어. Good good.
차 소리?
그러게요. 총알은 별로 없다. 괜찮아요.
어떤 거 쓰시는데요?
저 이거예요.
아, 엠십육이요? 잠시만요. 그리고 삼십팔 이거까지.
어, 감사합니다.
슬슬 이동할 준비하죠. 윗집으로 이동할까요?
양. 그럴까요?
어, 에이알 한 개가 안 나오네. 어,
어, 총알.
어?
어, 총.
아! 안 돼요.
어딘지 확인했어요.
여기 에스이, 에스이 쪽.
에스이 방향, 에스이 방향.
에잉, 아파.
에스이라고요?
응, 에스이 쪽.
네. 그-
에스 이일이가?
아, 에스이 맞아요. 저기 연막 터지는 거 보니까.
응.
아, 거, 그쪽에선 에스이구나.
아, 네, 이쪽에서는. 아,
그러게요. 저 음료수가 없네요. 괜찮아요, 여러분.
아이고, 낙추님 위험하다.
계속 에스이 쪽인데.
철탑 위인가? 아이고, 낙추님 죽으셨다.
모르겠어요.
응. 어.
아, 맞다. 철탑 위, 철탑 위, 철탑 위.
아이고, 죽었다. 안 돼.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네.
어떡하지? 아, 내 총알. 그러게요. 여기 이렇게 누워있으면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아이고, 저기 잘 보이는구나.
아이고.
아이고.
이번에 자리가 안 좋았다. 와, 저 위에를 점령했네. 나쁜 녀석들. 한 명한테 맞은 거예요, 우리? 헐. 근데 신기하다. 여기 수중도시 같은 것도 있었구나.
아, 밀베 저쪽은 근데 총 진짜 많겠다, 그죠?
밀베요?
응.
아, 저쪽은 총 좋은 거 많아요. 혹시 아까 약이랑 많이 챙겨주셨어요, 혹시?
음. 아니요, 저 약 하나도 없었어요. 저기 있다.
저 친구도 언젠가 올 거예요. 욕심, 이제 인내의 싸움이죠, 이건.
그쵸. 레이밍님 약 많았어요?
아, 아니요. 저 약이 없었는데.
응, 나도. 음료수도 없고 붕대도 없고 구급상자도 없었어.
음, 거리가 좀 돼서.
살짝. 엄청 맞췄다. 대박. 어, 심장 떨려.
제가 더 깜짝 놀랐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머리 맞은 줄 알았는데 어깨 맞았네.
아꾸 맞다. 저기 있다. 또 머리 나왔다.
그러니까 쟤도 제 위치를 몰라갖고 지금 저러고 있는 건데, 총알이 있으면, 아,
쫀다.
의심만 하는 거예요.
나이스.
어, 나이스.
야. 복수했어. 크, 쩐다, 쩐다. 우리의 의료병.
아, 진짜 없잖아.
없었어, 진짜로. 낙추님 있으셨나?
아하.
아이고.
어, 절망적인 빛이 오고 있어요.
안 돼.
한 분 시체 못 찾겠다.
낙추님 차 쪽에서 죽었어.
낙추님 시체인가? 위쪽에서 죽으셨나?
저 더 안쪽에서.
못 찾겠어요.
티팅.
갈래요. 망했다. 이번 판 망했어. 붕대 열 개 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아니.
아니, 이걸 자동차가? 달려.
운명은 아직 우리를 버리지 않았어요.
개척하는 것. 그럼요. 아이고, 관전하는 것도 되게 무섭다. 엄청 무섭네.
리퍼브카. 잼토바이.
어, 열. 어! 아, 타자마자! 오토바이는 어떻게 멈춰요?
오토바이요? 똑같아요?
스페이스바?
아니요. 그냥 뒤로 가기 눌러도 멈추고요.
빨리 약을 찾아야 돼.
친구들 나에게 약을 줘. 어.
약을 줘. 뭐지?
후라이팬이라고.
어? 요리해 먹을 수 있어요?
아니요. 총알을 막아줘요.
아! 아, 죽고 나서 맘 편히 관전하는 게 더 편하냐고? 다, 당연하죠. <laughs> 덜 무섭긴 한데. 아, 근데 좀. 아니, 후라이팬 요리해서 먹는 줄 알았죠. 그러면, 어, 낫이다. 요리해 먹고 하는 줄 알았지. 야, 내 앞에 장애물은 다 부시고 간다, 상남자. 어, 이건 안 되네.
뭐야 이거. 밭에서 오토바이 잘못하면 뒤집어져요.
왜요? 너무 빨라서?
네.
헐.
움푹 파인 데가 많아서. 오른쪽.
아니, 룩도 중요하다니까요? 배그? 룩 중요해. 은원패를 하기 위해서. 오, 페리스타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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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아, 네!
보셨죠? 여러분, 이렇게
오토바이가 위험합니다.
오토바이가 위험해요.
현실에서도 타면 안 돼요.
너무 현실 고증이 잘 됐어, 이 게임은.
이거 약간 나랑 비슷한 사막 flag인데 이거?